네, 지은이 괜찮아. 이거 누구 거야 그러면?
초점이 자동이 아니라는 거.
네, 지금 찍을게요. 찍나요? 찍어봐.
계속해요. 하나, 둘. 자, 많이 웃는 게 좋아요. 예, 활짝 한번. 자, 아까처럼 계속 많이. 하나, 둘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. 자, 고개 좀 더 숙이고요. 예.
머리가
자, 치아도 활짝 보여도 되고. 자, 표정 좀 바꾸면서 살짝만. 잠깐만요. 네, 그대로 하나, 둘.
그래, 뭐 결혼은 나이 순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. 그렇죠.
아까 그 찍었을 때. 자, 눈 조금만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. 네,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. 자, 손 앞으로 모으고 한 번. 둘. 네, 눈 살짝만 크게. 하나, 둘. 조금 뭐 이렇게 애교가 있으신 편이면 뭐 귀엽게 하셔도 되고요. 네. 지금 그 눈이 살짝 졸려 보여요. 조금 그래요. 그러니까 살짝 주고.
그래요. 완전 다른
색깔이랑 잘 맞지도 않고. 많이 찍으셔도 돼요. 네. 오케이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. 턱 살짝만 더 당기고 턱을 살짝 너무, 너무 돌렸어요. 턱을. 네. 하나, 둘. 두 분 다 웃어야 돼요. 네. 자, 그대로 하나, 둘. 자, 팔을 꽃을 조금만 더 얼굴 쪽으로 가까이 쭉 올린 다음에. 네. 자, 이번엔 카메라 안 보고. 네, 카메라 보지 말고 꽃, 네, 꽃을. 네. 네. 자, 머릿속에 살짝만 더 좋은 생각을 하세요.
긴 거 짧은 거 다.
하나, 둘. 자, 몸이 너무 뒤로 젖혀진 것 같아요. 오케이. 하나, 둘, 자, 네, 오른손만 허리 살짝 올리고 왼손 내려서. 오케이.
어.
하나, 둘, 자, 한 번 더.
아, 근데 저
계시면 작업을 하고 표정만 좋으면 돼요. 뭐 어디가 틀어지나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써도 돼요. 네, 자, 그대로. 하나, 둘, 한 번 더. 자, 그대로 시선 한번 고개 들어서, 네. 네. 조금만 더 주세요. 네, 여기 가운데 계시면 조금만 더 주세요. 네, 지금 너무 나가세요. 네, 다 같이 정면을 보세요.
아빠 나도 안 돼. 나 싫어. 안 먹는 게 좋잖아. 피부 약해져.
나 때문에.
너 피부 좋잖아요, 언니.
어,
언니 알죠?
한번 더 모여볼게요.
단체컷 하니까 이쁘네.
네. 네, 자, 우리 앞에 앉아 계신 두 분도 좀 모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다리 앞으로 빼.
네. 자, 다리 길어 보이게 조금씩 한 손만 어깨에 올리세요. 한 손만. 보셔도 돼요. 네. 자세도 그냥 편하게 하시고. 막 찍다 보면은 되게 자연스러운 하나 걸려요. 네, 이제. 네, 뭐 이렇게 많이 귀여워서 하셔도 되고. 네, 하나, 둘, 셋.